두 번 말하게 하지 말라!
예, 전하.
잠깐! 그 뒷꼭지 푸른 꽃동을 대령숙수가 아니냐?
<laughs> 예, 전하.
너는 남거라. 너로 정했다.
원작 소설을 뛰어넘는 배우들의 환상적인 케미와 숨막히는 전개로 매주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기는 드라마 폭군의셰프. 이번 3회 4회는 그야말로 레전드였습니다. 게시판이 난리가 났죠. 단 4회 만에 키스신이라니. 이런 사이다 전개 정말 시청자들이 원하던 그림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한 남자의 깊은 외로움과 한 여자의 따뜻한 지혜가 만나 심장이 미친 듯 설레었던 순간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너로 정했다.
이헌의 너로 정했다는 말은 분명 대령숙수로 낙점했다는 뜻이었을 겁니다. 게다가 옷을 풀어헤친 채 섹시한 폭군이 가까이 다가와 속삭이는데 안 떨릴 수가 있을까요? 하지만 대령숙수가 된 순간부터 지영은 바로 기존 숙수들의 견제와 음모에 휘말립니다. 그런데 지영의 대응이 너무 시원했죠. 요리는 안 하고 책임만 묻겠다는 한마디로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미슐랭 3스타까지 올랐던 경력의 그녀에게 이런 텃세는 그저 사소한 소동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위기는 강목주의 도전장이었습니다. 대왕대비를 등에 업고 팔을 걸고 요리 대결을 하자니 이건 사실상 죽으라는 소리였죠. 아무리 지영의 요리가 맛있더라도 맛평가라는 건 주관적일 수밖에 없으니 불안한 승부였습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연희군 이헌이었죠. 이 대결에서 지는 자는 모두 팔을 잘라낸다. 이 한마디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일방적인 괴롭히기가 아니라 진짜 공정한 승부로 바꿔버린 거죠. 그 장면에서 느껴졌습니다. 폭군이 내 편일 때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다는 걸 제대로 보여준 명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숙수들의 방해로 지영은 절망적인 상황에 빠집니다. 오랫동안 숙성한 절미된장을 다 빼앗겨버려 할 수 없이 3년 숙성장으로 버텨야 했죠. 처음엔 된장 파스타를 떠올렸지만 문득 내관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대왕대비 마마께서 궁에 오기 전 친정에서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된장국 맛을 잊지 못한다. 지영은 곧장 머리를 굴립니다. 조선시대라면 낙동강이나 섬진강에서만 구할 수 있는 재첩을 넣어야겠구나. 바로 메뉴를 바꿔 재첩이 들어간 시금치 된장국을 내놓습니다. 대왕대비가 첫 숟가락을 드시고 눈빛이 변하는 순간 화면을 보는 저도 울컥했습니다. 그 맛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잃어버린 어머니의 손길을 되살려낸 기억이었으니까요. 강목주가 이게 무슨 효냐고 따졌을 때 대왕대비가 단호히 답합니다.
효가 담겨 있다.
진짜 효는 그리운 어머니의 사랑을 불러오는 것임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지영은 우승했고 대왕대비조차 그녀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이 판을 만든 게 강목주라는 사실을 알고 화내는 이헌. 화내는 모습이 이렇게 멋져도 되나요? 하지만 곧 위기가 찾아옵니다. 강목주가 폐비의 일을 언급하자 이헌은 극심한 발작을 일으키죠. 제산대군이 준비한 함정은 정말 치밀했습니다. 강목주를 통해 계속해서 폐비의 일을 떠올리게 하고 마약 성분이 든 약으로 이헌을 완전히 조종하려 한 거죠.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헌은 강목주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고통 속에 있더라도 벗어나려 했죠. 강목주는 앞으로 더 불안해하고 그럴수록 이헌은 더욱 멀어질 것 같네요. 평소 무표정하던 폭군이 어린아이처럼 울부짖는 모습에 보는 사람 모두 안타까웠을 겁니다. 지영은 자신이 우울할 때마다 아버지가 해주던 된장 파스타를 떠올립니다. 임금 앞에 올린 그 파스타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외로운 소년의 상처를 치유하는 따뜻한 위로였죠. 게다가 지영의 어머니가 일찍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은 이헌은 깊이 공감합니다. 외로웠겠구나. 많이 아팠겠어. 지영에게 건넨 이 말은 사실 자기 자신에게도 하고 싶었던 말이었죠. 바로 이때 이헌은 점점 더 지영에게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날 밤 술에 취한 이헌은 결국 지영에게 다가가 입을 맞춥니다. 처음엔 갑자기 뽀뽀? 싶었는데 다시 보니 결코 가벼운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취중 실수가 아니라 홀로 버텨온 한 남자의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과 홀로 싸워온 지영을 향한 절박한 위로이자 고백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 반전. 이헌이 일기장에 망운록이라 쓰는 순간 지영의 가방 속 책 제목이 빛과 함께 사라집니다. 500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이헌의 절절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드러내는 소름 돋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단순한 왕과 셰프가 아닙니다. 서로의 가장 깊은 상처를 보듬은 운명적인 동반자가 된 것이죠. 키스의 기억을 잃은 듯한 연희군과 북어포만 두드리는 지영의 모습은 앞으로의 귀여운 로맨스를 예고하면서도 동시에 사초를 둘러싼 대립과 외국 사신단과의 요리 대결이라는 더 큰 파란을 암시합니다. 폭군의 셰프는 단순한 타임슬립 로맨스가 아닙니다. 요리를 통해 마음을 나누고 상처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사랑으로 운명까지 바꿔내는 드라마. 그래서 매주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기며 기다리게 만드는 게 아닐까요? 다음 주엔 또 어떤 심쿵 포인트가 우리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두근두근합니다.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재첩보다 진한 감동의 한 숟가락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설렜던 장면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 복선집이었습니다.